합심하여 기도하라. 내가 너의 수고를 알며 너를 인도하고 있노라. 네가 지금 과거의 죄로 형벌을 받고 있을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을 마음에 새겨 무슨 말이든 들은 대로 행하라. 나는 줄곧 길을 보여주고 있지만 네가 도무지 순종하지 않는구나. 내가 계획을 갖고 있지만 계시하지 않는 까닭은 네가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라. 너는 오직 나의 뜻을 구하고 나를 섬기기를 열망하여 친구와 합심으로 기도하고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 둘만 그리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도록 격려하라고 명하지 않았더냐. 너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이적이 일어나리라. 만약에 나의 많은 자녀들이 너희처럼 짝을 지어 합심하여 기도했다면 이 세상이 벌써 오래전에 나에게 돌아왔으리라.